자, 아리 호텔 건물입니다. 삶의 morning routine 중 이건 좀 모르겠네.
잘 먹어.
자, 아리 호텔 건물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옆에 있고요. 아리 건물의 장점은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1층에서 또 2층까지 뭐 음식점들이 있고요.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세븐도 있고요. 굉장히 편해요. 아마존 카페도 있습니다. 아마존 카페. 여기 네일 받는 데도 있네요. 스파도 있고요. 내려가야 돼? 우린 방금 성공한 삶의 기분 느꼈어, 그지?
아, 굉장히 짠했습니다.
이 호텔 오면 성공한 <laughs> CEO의 삶의 morning routine 중 하나처럼 운동할 수 있어요. View가 아주 좋습니다. Nice view. 야, 진짜 다낭보다, 진짜 미안하지만 다낭보다 나은 것 같아.
또 한 번 해줘야 되는데. 엄마 오기가 먼저 해야지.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힘차게 해야 돼. 오기! 이렇게.
어?
오기.
훌!
윤희!
미니! 유니!
뭐라고?
되게 너 해봤다고 맞네 또. 아니, 알트 이해를 못하면 어떡해.
아빠처럼 이렇게 우렁차게 해야지, 엄마. 엄마 스탑 듣는데.
왔다.
하루를 힘차게 하는 구호예요.
금방 오네.
아, 여기는 조용조용히 얘기해야 되는데.
하루를 힘차게 하는 거. 그래서 엘리베이터에서 했잖아.
밥 냄새나. 맛있겠다.
Thank you.
와, 맛있다. 저 오렌지. 꼭 여기 파인애플 잼을 드세요. 파인애플 잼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뭘까요? 영화 안 써있어.
Something good.
간장이었군요. 네.
씨가?
후추인가?
뭐야, 후추까지 해야 돼?
후추 있어요.
씨가?
고마워요. 여기 사이밖에 없네. 사이가 최고야. 많이 먹어. 매워. 똠양꿍 내려갔어?
똠양.
하루 3돔 싹 가능.
이거 짱 맛있어.
어떤 거?
도와봐줬어.
응.
얼른 먹어 이제.
아우, 뭐 한.
이게 뭐야? 똠양꿍. 이게 똠양꿍이야?
똠양. 돼지고기 똠양꿍이 내가 처음 봤어, 이런 색깔.
근데 색깔이 왜 그래?
윤기가나?
아, 맛있다. 이거 엄마 스타일.
끝내주네.
끝내줘?
나는 아침에 나는
와, 대박이다.
한국 매운 거랑은 또 다른 그런 매움이네, 이게 약간 좀.
여기 매운맛이 더 깔끔하다.
네.
대박이다.
배불러 걷거든.
똠양꿍은 진짜 레알이네, 여기.
엄마 오믈렛.
아, 진짜 맛있다.
똠양꿍 짱. 존맛 존맛.
쌀국수 면이 이렇게 뽑는 것도 괜찮다?
두툼하니, 그죠? 그냥 식감이 좋다고 하더라고.
아빠 이게 제일 가는 면 중간면 그거 굵은 면.
이거?
쌀국수 면도 열 몇 가지 돼. 와, 이거 너무 맛있네.
저 사과 소스라 그러던데?
와, 난 설마 했는데 진짜 말 그대로야.
진짜 사과 맛 난다.
돼지고기를 사과잼에
어, 엄마.
단백질에 지방 없어, 유일하게.
단백질.
국물 아직 안 먹어봤다.
어? 멸치장국 되게 연한 맛이야.
아,
맛있는데, 태국 고유의 향이 들어있어.
그냥 그 앞에
아빠랑 나.
응?
아빠랑 나랑.
이 향신료 맛이 난다고? 아버지는 유럽을 가야 될 것 같아.
아우, 시원하다.
뭐 이거 진어묵이네. 생선 갈은 어묵.
맛있어.
아, 이렇게 먹으니까 또 맛이 나네, 향신료 맛. 아빠 스타일이 아니야.
아이, 그 당연하지. 에이, 그, 야, 그건. 꼭 물어보냐, 그, 아이, 아유.
동남 오면 안 돼. 어? 이거 향신료 들어간 거네, 역시.
맞아, 맞아, 맞아. 그것도 향신료 맛 나요.
이거 아버지, 버터랑 이거 파인애플 잼이랑 같이 드셔야 돼. 파인애플.
어, 크로아상 어딨어?
<laughs> 저기, 저 12시 방에, 사윤이가 구워갖고 왔어.
그런 거야? 그냥 그거 하나만 줘.
맛있네.
파인애플 잼도 처음 보네요. 파인애플도 잼이 있구나.
동남아 파인애플 잼 짱이야.
아, 진짜?
다낭 가서 이것만 먹어.
아, 그래?
응.
행복한 밥상을 위하여 빠빵 빠빵.
졸라 추운데. 추워. 들어와봐. 다른 자세 해봐, 다른 자세. Another one. 아니야, 해를 가린다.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으로, 이쪽. 엄마 좀 나와봐, 앵글에서.
어?
<laughs> 나와봐.
이뻐요.
해 안 보이는데? 야, 들어와. 그러고 이거 더 춥다니까? 진짜로? 한번 들어가면 잠깐 빡 춥고 나서 안 추워.
진짜.
진짜라니까.
아, 여기서 열을.
한 번 빡 추우면 돼. 들어와. 이제 한 번 확 담궈.
아, 추워. 그만 나갈래.
나가면 집에 가야 돼.
그런 거야?
어.
추워서.
너 때문에 못 있어, 밖에.
행복합니다. 선셋 수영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 호텔이에요. 묵는 호텔.
아우, 추워. 뒤지겠네, 씨. 너 봤어? Do not disturb.
방해하지 다 주세요.
다 주세요.
저 하나 뒤에 더 있어.
이거 봐봐. 아니, 이거 봐봐. 방을 장관해 주세요.
무슨 소릴까?
관장 아닌 게 어디야?
관장이지.
You just say hello, I just say blah blah. You just say hello, baby, what is in your mind? You just say hello, I just say blah blah. You just say hello, but I just say blah blah blah. Yeah.